오늘 10월 26일 8시 18분이고요. 프로그램 켜자마자 바로 분당 구미동 맞춤콜로 43,200원 꽂아줘서 일단 뭐 인사 없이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당황스럽네요. 아니 무슨 카카오바이크를 탔는데 타자마자 잠금장치가 걸리더니 안 나가서 일렉콜로 갈아타고 왔습니다. 휴. 저는 수내역 근처에 떨어졌고요. 콜수요지도 보니까 일단은 뭐 30분만 있으면 이쪽도 콜수요가 나오는 것 같아서 무리하게 정자로 이동하기보단 일단 여기 미금역, 오리역, 미금역에서 양방으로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방금 뭐야, 비가 오나? 빗방울을 맞았는데 왜 비가 오죠? 안녕하세요. 오늘 10월 26일 일요일 분당에서 인사를 드리네요. 원래 집 앞에서 항상 전자담배 하나 피고 풀은 켜놓고 이제 콜수요 지도나 뭐 분위기 보면서 담배 하나 피고 시작을 하는데 키자마자 갑자기 맞춤이 꽂혀가지고 급하게 이동했고요. 아이, 천둥까지 치네? 뭐야? 지금 가죽 자켓을 입은 관계로 빨리 비를 피해서 어디 숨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름 사진도 없는데 웬 천둥이야? 아니 뭐지? 비 꽤 떨어집니다. 현재 시간 9시 57분. 주말에는 서현이 좋다는 유튜브 형님의 얘기를 듣고 서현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하철 오기 전에 중랑구 면목동 잡았습니다. 서울로 탈출하겠습니다. 기후동행 카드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지하철 들어올 때 돈 안 내고 나갈 때도 돈 안 냈으니까 안 아깝고 27일 오늘 만기인데 당장 연장해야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45분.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아유, 애매하네. 일단 장안평역 쪽이 빨간 편이기도 하고 장안평역 쪽 거쳐서 없으면 광진구 건대나 이쪽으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9분이고요. 장안동 일미간장게장 앞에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는 콜수요 빨갰는데 도착하자마자 지금 평당 북쪽은 죄다 누래졌고요. 저는 장안평역까지 걸어가다가 거기 갈 때까지도 콜이 안 뜨면 다음 어디로 갈지는 아직 생각 못 해봤는데 버스를 그냥 장안평역에서 내릴 걸 그랬습니다. 군자역에서 하남 미사가 25,800호였나? 그대로 빠지네요.
진작에 갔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장안평역이 옛날에는 코로나 전에 엄청 번화가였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저 15년 전인가 20년 전인가 회식을 하거나 친구들하고 놀 때 천호동에서 놀기 지겨우면 장안동 가자고 친구들하고 그랬었는데 참 많이 변했습니다. 대리기사 하면서 제일 처음에 아무것도 모를 때 동대문구를 무조건 선호착지에 넣어놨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동대문은 선호착지에 넣어두고는 있는데 몰 때마다 항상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네요. 휠을 타고 왔을 때도 항상 여기서 뜨는 콜을 잡기보다 중랑구나 그쪽 콜을 좀 많이 잡았거든요. 시간 11시 22분, 장안평역 거의 다 와서 장안평역에서 한 5분 거리? 거기서 도곡동 가는 거 잡아왔습니다. 지하철 안 타도 되겠네요. 기계식 주차장이라 차를 꺼내는데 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가야죠. 돈 벌어야지. 사실 아까 장안동에서 봉담이 4만 8천 포였나? 근데 운행 시간 대비 단가가 좀 빠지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분당 1,000원만 맞춰줬어도 아마 갔을 수도 있을 텐데 쉽게는 눌러지지 않는 금액이었습니다. 물론 나쁜 금액은 아닌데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현재 12시 2분, 여기는 한티역 쪽에 가까운 아파트고요. 기사님은 요 정도 있고 다 절로 몰려 계시네. 콜 수요 지도는 이렇게 되고, 여긴 이 시간 어차피 볼 거 없어가지고 저는 선릉역으로, 어우 추워, 가다가 역삼으로 방향을 틀겠습니다. 어우, 수인분당선이 살아있어가지고 요거 타고 넘어가겠습니다. 자전거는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좀 추워서 차를 타고 나왔더니 조금 몸이 데펴지니까 더 춥네요. 깜짝 놀랐어, 깜짝. 앞으로 현재 시간 12시 20분. 한티역에서 괜히 탔습니다. 한티역에서 방이동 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다행히 일레클 바로 앞에 있고 고객과의 거리 자전거 타면 6분 정도? 네, 현재 시간 12시 52분 방이동 도착했고요. 여기서는 방이동 먹자 골목이 제일 가깝네요. 여기로 걸어서 가도 8분이니까 그냥 좀 간단한 가볍게 걸어서 이동하겠습니다. 방이동에서 양평읍, 경기도 양평읍 41,000 얼마, 41,000 몇 번 떴는데 운행시간이 48분이네요.
양평은 지금 못 가죠, 절대. 가격을 보니까 삥이 확실히 낫네요. 삥은 그래도 분당 2,000원 떨어질 때도 있는데 장거리 30분 넘어가는 콜, 4, 50분 되는 콜은 기본적으로 분당 1,000원 되는 걸 거의 보질 못합니다. 그런 거는 등급이 높으신 분들이 다 잡아가는 건지 아니면 요금 체계가 원래 약간 이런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로지로 가락동 15,000원 떴는데 일단 좀 출출해서 흘렸습니다. 저 앞에 가면 오뎅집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뎅 2개만 먹고 재충전 좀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시 18분. 복귀콜 잡고 싶었는데 맞춤으로 분당 구미동 40,800원 찍어줘서 일단 가봅니다. 돈 벌어야죠. 현재 시간 2시 21분. 저는 여기 있고요. 콜은 앞으로도 아예 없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답이 없습니다. 개오지입니다. 개오지. 첫 콜은 분당 까치마을, 구미동 까치마을이라 가지고 와, 참. 아까 미금역이었나? 바로 옆이라서 나이스하게 맞춤콜 잡았다고 하는데 답이 없네요. 일단 근처에 기사님도 안 계시고 여기는 이름만 분당구지 죽전에서도 안 좋은 죽전 쪽에 위치한 가까운 그런 곳이네요. 무지개 마을 오면 무지개 다리 건널 것 같습니다. 시간은 2시 36분. 저는 투루카를 잡고 집에 가겠습니다. 분당에 투루카가 하나도 없는데 와, 죽전에 딱 하나 있는 거 제가 겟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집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투루카 타고 일단 하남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은 첫 콜을 <laughs> 나오자마자 잡아서 그냥 급하게 콜 잡는 영상부터 올린 것 같네요. 일요일이라 가볍게 등급만 달성하고 들어갈까 했는데 그래도 나온 김에 일요일에 기사님들이 많이 안 계시다 보니까 콜이 좀 생각보다 잘 들어와서 그래도 주는 대로 계속해서 이어 탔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일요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평소에는 특히 금토 같은 경우 어제는 뭐 콜을 거의 보지도 못했죠. 스타트 할 때 그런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근데 일요일은 뭐 콜 자체는 별로 없지만 이게 또 경쟁이 치열하지 않다 보니까 일단 콜 하나 뜨면 그래도 좀 찍을 수 있는 여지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일요일은 좀 설렁설렁 다니는 것도 좀 기분 좋고, 그래서 아무튼 일요일을 좀 좋아를 합니다. 만약에 아까 그 마지막
전방에
지금 여기 무지개 마을 온 이런 맞춤 콜 같은 게 평일에 들어왔으면은 저는 아마 거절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일을 할 때 나오기 전에는 돈을 많이 벌자가 목적인데, 이게 막 한두 시 지나다 보면은 집에 못 가면 죽을 것 같아서. 그런데 제가 일요일에 거의 매번 나오거든요. 근데 일요일에 딱 보면은 평소에는 남부의 트루카를 거의 잡지 못하는데, 아니 아예 없거나 씨가 마르거나 하는데, 일요일은 뜨문뜨문 보이더라고요. 집에서 확인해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좀 믿고 온 것도 있고, 믿고 왔는데 생각보다 바로 트루카가 잡혀서 일단 무리 없이 집에 가고 있고, 아까 콜마너 창 보니까 같이 가기로 하남이사 트루카 또 누가 잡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역시 일요일은 그래도 트루카가 좀 잘 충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남부라도. 무지개 다리 건넌다고 아까 얘기하고 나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가 좀 자주 활동하는 단톡방에서 약간 오지 같은 거를 이렇게 외우라고 하더라고요. 시흥 목감동 같은 경우에는 목감은 못 간다, 부곡동 같은 경우에는 부곡 하와이, 부곡에 가면 하와이 가는 거다, 이런 식으로 외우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좀 아직도 초보지만 몇 개 만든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화성 산척동 같은 경우에는 산척동인데 가면 죽은 척하는 동이다, 이런 식으로 오지를 좀 외웠고요. 남양주 같은 경우는 진접 가면 접어야 되고, 화도 가면 화만 나고, 그런 식으로 좀 머리에 집어넣고 있습니다. 지역을 가리면 안 되는 건 맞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장비를 탔을 때의 경우인 것 같고, 지금 뚜벅이를 하는 저로서는 어느 정도의 읍면리는 좀 가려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이천 부발읍이라 그래가지고 하이닉스인 줄 알고 좋다고 갔는데 부발읍이 그렇게 큰 줄은 몰랐어요. 이상한 부발읍 북쪽에 꽂혀가지고 이천 시내까지 걸어 나오는데 1시간 걸리고, 여튼 밤 10시나 11시 이후에 읍면리는 거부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5콜을 타고 15만 8,400원 순수익 한 것 같고요. 오늘 새벽에 굉장히 추울 줄 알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 새벽 5시부터 엄청 추워진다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할만했고요. 이게 손님차에 타고 나올 때가 춥지 막상 또 콜 잡고 이동하고 콜지로 이동하고 하다 보면 크게 추운 거는 못 느꼈습니다. 아무튼 오늘 <clears throat> 아직도 필드 계신 기사님들 복귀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쉬는 날을 딱히 정해놓고 쉬지는 않아서 언제 쉴지는 모르겠고요. 아마 영상이 없는 날이면 그냥 그 전날 쉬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